5월 7일 수요일 5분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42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42장은 요셉이 총리가 된 이후에 벌어지는 일들을 다루고 있는데요. 그의 시작, 그 총리가 된 다음에 벌어지는 일의 시작은 가족과의 재회였습니다. <clears throat> 모든 일이 그렇지만, 그리고 또 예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우리가 불편한 감정 가운데에 예배를 드린다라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제사하기 전에 혹은 예배하기 전에 누군가 쌓아온 것들이 있다면 화해하고 와서 하나님 앞에 제사해라 라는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셨죠. 요셉이 총리가 되었지만 그가 이제 본격적으로 <clears throat> 활동을 시작하는 것은 거의 어떻게 보면 이 흉년과 기근, 그리고 특별히 기근에서부터의 사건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은 그때에 가족들과 다시 만나게 하셨고 그 가족들과의 화해를 통해 하나님께서 장차 이 사람들을 통하여 어떤 일들을 벌이실지를 기대케 하셨습니다. 만약에 요셉이 형제들하고 화해하지 않았다면 혹은 그래서 갈라섰다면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바뀌었을지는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요셉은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였다라는 것을 깨달아 합니다. 그런데 오늘 4절을 보면 <clears throat> 야곱은 베냐민을 그 형들과 함께 이집트로 보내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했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재난이라는 단어는요, 히브리어로 아손이라고 하는데요. 이 아손이라는 단어는 본래 불확실하다라고 하는 단어에서 파생됩니다. 불확실한데 불확실하니까 불안하고 염려하고 근심이 돼서 이것이 악이 되거나 혹은 장난이 되거나 혹은 상처가 되거나 하는 것으로 이렇게 바뀌어 가죠. 그래서 성도님들, 우리는 늘 불확실한 것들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재미난 게 남이 불안해하면 야, 뭘 그런 거 갖고 걱정해. 아이, 그때 가서 생각해 라고 편하게 얘기하지만 자기한테 그 두려움이 오면 어쩔 줄을 몰라 하죠. 지금 당장 막 빨리 해결하고 싶은 마음들이 생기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다 거기서 거기다 <laughs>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야곱의 이 말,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렵다라는 말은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기근 때문에 베냐민이 피해를 볼 수 있다. 아니면 또 형제들과 같이 보냈다가 예전에 요셉이 그랬던 것처럼 소리 소문 없이 죽을 수도 있겠구나. 요셉이 죽은 걸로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런 식의 어떤 재난들. 그런데 예전에 굉장히 오래전 일입니다. 안성기 영화배우가 <clears throat> 장동건이라는 영화배우에게 이런 조언을 했었어요. 영화를 함에 있어서 18승 한 18전 17승 1패가 낫냐, 아니면 한 350전 한 100승 250패가 낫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내게 주어지는 영화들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성공할 것만 할 게 아니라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렇게도 실패해보고 저렇게도 성공해보면서 그렇게 많은 작품을 하면서 경험을 쌓는 게 중요하겠냐. 사람마다 뭐 생각하는 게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건 어떤 한 가지를 던져서 그 일을 한 번에 성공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수많은 시행착오가 있어야 되고 수많은 그 어떤 상황 속에서 우리가 견디는 걸 발견해야죠. 그 격차를 줄이려면 우리는 성경을 놓치면 안 됩니다. 아, 성경에서 이미 이렇게 성공하고 실패했구나 라는 걸 보면서 우리가 그걸 따라가야 되는데 성경을 안 보니 뭐 성경에서 뭘 얘기하는지를 모르는 상태가 되고요. 그 상태가 돼버리니 결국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한다라는 건 더욱더 어려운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염려가 되고 재난이 있을까 두려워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을 묵상하시면서 재난을 두려워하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성취가 되지 않으면 어떻게 하지라고 생각하는 그런 두려움을 갖는 하나님 사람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하나님도 우리를 통해 일하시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을 과감하게 제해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살피면서 그분이 하시는 일을 조금 더 기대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 우리의 땅에 기근이 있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또 풍년이 있을 때도 있겠지요. <clears throat> 사람과의 관계가 좋아서 행복할 때도 있고 <clears throat> 그 관계가 깨져서 어려울 때도 있을 겁니다. 또 내 삶에 성공하고 승리하는 일들이 많아서 감사할 때도 있을 것이고 또 실패하고 좌절스러워서 힘이 들 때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은 주님 손에 달려 있음을 이 시간 먼저 고백합니다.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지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나를 살려주시고 나에게 언제나 호흡하게 하시는 그 은혜 가운데 나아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마음의 간구와 소원들을 주님께 드립니다. 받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나를 통해 드러나는 일들에 대해 두려움을 갖는 것이 아니라 담대함을 가져 오로지 인간적인 방법이 아닌 인간적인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섭리대로 만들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